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세 번째 소식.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합니다. 마음이 너무 급하고 빨리 전달드려야 돼서 말이 막 꼬일 수도 있고 지금 초흥분 상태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아니 얘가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지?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지금부터 전달드리는 내용 들으시면 정말 졸린 잠도 달아날 만큼 엄청난 소식입니다. 퇴근 시간에 듣고 계신 분들은요, 이어폰 꽂으시고 볼륨 크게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호씨가 뭘 찾아왔느냐? 아니 웬 미스터 트롯 투? 수호씨 뭐 하는 거죠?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티비조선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주기별로 자료를 발표하거든요. 각종 편성표부터 다양한 프로그램 기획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자, 우선 첫 번째로 지금 초대박 소식이 무엇이냐? 임영웅의 모든 것을 담은 리얼 다큐멘터리. 근데 이거 제가 좀 고민이 됩니다. 본방사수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좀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영웅님의 모든 것을 담은 리얼 다큐멘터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지금 티비조선에서 방영이 되고요. 날짜는 십일월 십일 목요일 밤 열 시입니다. 왜 이걸 봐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고, 야, 이걸 보고 저는 상당히 좀 많이 놀랐습니다. 이걸 이렇게 발표를 한다? 역시 영웅님의 의리는 정말 제가 감히 책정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구나라는 걸 느낀 이유가, 제가 그토록 티비조선의 부당함을 설명했는데, 야, 또 이런 스페셜 방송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실 영님이 티비조선에 출연하면서 얼마나 많은 부당함을 느꼈겠습니까? 하지만 자신이 유명세를 날리게 된 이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이 제작진들과 방송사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사 일단 영님의 이 리얼 다큐멘터리가요, 십일월 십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영이 되는데, 제가 요거 가지고 이렇게 흥분할 리가 없겠죠? 자, 다음 소식이 대박입니다. 자, 벌써 눈에 들어오시죠? 백일 일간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설명하면서 뭐가 적혀 있느냐? 고양, 창원, 광주, 대구, 인천, 대전 일곱 개 지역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된 영님의 전국 콘서트 투어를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야, 요게 있었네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영님의 이 콘서트 중에 보면은 분명히 뭔가 촬영하는 큰 카메라들이 있었다. 아, 저는 이게 씨제이이엔엠의 티빙을 통해 공개될 줄 알았었는데, 야, 이거를 티비조선에서 공개를 해버리네요. 이게 티비조선과 직접적인 어떠한 협업인 건지 아니면 별도의 촬영된 영상이 그냥 티비조선에서 공개가 되는 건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이 열정 가득한 무대와 현장의 생생함을 그대로 담아낸 이번 다큐멘터리가 최초로 공개되고 무대 뒤에 비하인드 영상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영웅님의 팬들이라면 놓칠 수 없는 굉장히 스페셜한 시간을 선사한다라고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영웅님의 이 수많은 콘서트 현장에서 제가 계속 뒤에 뭔가 큰 카메라가 촬영을 하고 있다. 이 전국 투어 콘서트 영상 그냥 이렇게 보낼 리가 없는데 뭔가 큰 게 하나 오지 않겠나 정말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준비가 되어 있었네요. 그리고 이게 오늘 티비조선을 통해 긴급하게 공개가 된 내용이고, 더 놀라운 건 무엇이냐? 이 다큐멘터리 방송이 영웅님의 전국 투어 콘서트 비하인드, 무대 뒤의 모습까지 모조리 정리를 해서 굉장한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때까지 티비조선에게 있었던 섭섭함을 이렇게 한 번에 날려버리게 되는 건가요? 저는 요번 방송을 보고서 판단하기로 했습니다. 만약 티비조선에서 요번 영웅님에게 이런 다큐멘터리를 정말 기가 막히게 제작을 했다라면 저는 이 방송을 보고 앞으로 티비조선에 대한 생각이 완전 백팔십 도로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티비조선은 진작에 이랬어야 되지 않나. 임영웅 가수에 대한 이 엄청난 극진한 대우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이걸 보고 또 야, 수호씨 그렇게 티비조선 부당함에 대해서 쓴소리를 하더니 태세를 전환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잘하는 건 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가 이때까지 영웅님의 무대 영상을 짜집기해서 올렸던 티비조선의 프로그램하고는 그 스케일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우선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단독 취재를 통한 비하인드 무대 뒤의 모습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마냥 짜집기 영상이 아니라면 정말 이번 티비조선에서 제대로 큰 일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것을 뒷받침하는 어마무시한 내용이 있습니다. 임영웅 신곡 최초 공개. 아, 수호씨, 저는 아까부터 이 글자만 눈에 들어왔는데 왜 이거 설명 안 하나요? 라고 하셨을 겁니다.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임영웅은 이번 다큐멘터리를 통해 화려한 컴백을 알린다. 지난 오월 첫 정규 앨범 I'm 히어로 이후 약 육 개월 만에 신곡을 최초 공개한다라는 소식에 다큐멘터리를 향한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적혀있는 내용이 맞다면요, 영웅님의 신곡이 백 퍼센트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고, 이번 다큐멘터리를 통해 화려한 컴백, 이게 무슨 화려한 컴백일까요? 이번 다큐멘터리는 영웅님의 그동안의 전국투어 콘서트 내용을 정리한 부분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컴백이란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그 비하인드 소식과 더불어서 오월달에 발매된 영웅님의 정규 앨범 이후에 육 개월 만에 신곡 공개. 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야, 이게 무슨 일이죠? 신곡을 최초 공개한다니. 보통은 정규 앨범 활동 중이면 활동 휴식기 이후에 신곡이 공개가 되잖아요. 근데 야, 이 히어로는 어떻게 된 게 지금 정규 앨범 활동도 끝나지 않았는데 또 다른 신곡을 공개한다는 겁니다. 이 신곡이라는 거는 무지개처럼 기존 정규 앨범에 있는 노래를 후속곡으로 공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신곡 공개. 자, 여기에 대한 전조 증상 있어 왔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이 정말 많아요. 얼마 전에 있었던 영님의 연결고리점들 기억나십니까? 저도 이게 가능성이 낮다라고 했는데, 야, 팬분들의 말이 맞았네요. 이래서 함부로 제가 확정을 지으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영님의 이 걸리버 여행기에 대한 이런 심리적인 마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보니까 뭔가 이렇게 스웨터도 입고 화장도 하고 메이크업도 한 모습이 뭔가 영님이 이 컨텐츠를 촬영하는 게 아닌가라고 했는데, 야, 이거 신곡 뮤직비디오일 수도 있고요. 신곡 커버일 수도 있습니다. 왜 신곡이 나오냐? 둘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이 걸리버 여행기 때 팬분들이 예측했듯이 정말 오에스티 곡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씨제이이엔엠의 티빙에서 오픈될 또는 넷플릭스에서 공개될 새로운 신규 오에스티곡 발매일 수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에스티보다는 그냥 미니 앨범, 미니 앨범이 뭐냐면 싱글 앨범이라고도 하거든요. 보통 가수들이 음원 한 개만 발매할 때 그걸 싱글 앨범, 미니 앨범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영님이 정규 앨범 열두 곡을 수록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싱글 앨범, 미니 앨범은요, 다른 가수들도 앨범 활동 중에 이렇게 미니 앨범, 싱글 앨범을 음원 하나만 만들어서 발매를 하곤 합니다. 이 모습이 아마 영님에게 요번 적용된 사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야, 정말 대박이죠? 저한테 댓글로 너무 억측이다, 가짜 아니냐라는 분들도 계셨고요. 항간에서는 이 신곡에 대한 이야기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이것만 보고 판단할 수 있냐, 그거는 너무 억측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말을 저에게 전달해 주신 천사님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자칫 잘못 루머로 확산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저도 그 당시 때는 팬분들의 의견일 뿐 저도 개인적으로는 신곡이 아닐 것 같다라고 했는데 다 틀렸네요. 야, 역시 영웅시대 팬분들의 의견이 맞습니다. 인터넷에 존재하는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들이요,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괜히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수호씨가 예측해드리는 내용들도 앞선 영상에서 강아지 이모티콘이 결국 블랙후드의 공식 굿즈 뒷판에 들어가는 푸들 강아지일 확률이 높아졌는데 제가 그걸 이미 앞서서 최초로 예측을 해드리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그냥 끼워 맞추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비판 비난을 하기 이전에 뭔가 이럴 가능성, 열려있는 가능성에 대한 상상력을 발휘해야 우리가 영웅님과 이 물고기 뮤직 신정훈 대표님의 이 원대한 행보를 그나마 예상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 버젓이 신곡 최초 공개잖아요. 야, 이거 정말 대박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것이 얘기가 나왔을 때 기다 아니다라고 하신 의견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재고를 해봐야 되지 않나. 이게 그냥 때려 맞췄다, 끼워 맞췄다라고 하기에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푸들, 굿즈, 요번 신곡, 아다리라고 하죠. 아다리는 너무 저속한 표현이니까 뭔가 이 톱니바퀴처럼 딱딱딱딱 연결고리가 들어맞지 않나요? 야, 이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팬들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걸리버 여행기, 이런 사진들, 이것 때문이었구나. 이래서 우리 히어로가 최근에 방송 활동이 없었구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우리 영웅님이 지금 활동을 방송에 출연하지 않는 이유가 다 있다. 다 팬분들을 위한 우리가 상상도 못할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을 확률이 크다라고 했는데, 야, 이게 신곡일 줄은 저도 팬들의 의견처럼 진짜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야, 이게 이런 지금 결과가 나와버려서 가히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과연 이게 신곡 오에스티 곡일지 아니면 그냥 싱글 앨범, 미니 앨범으로서 나오는 영웅님의 또 다른 아예 전혀 색다른 곡일지 너무너무나 기대가 되고, 이게 지금 어디까지 연결되는지 아세요? 수호씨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앵콜 콘서트, 연말에 있을 이 앵콜 콘서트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에 있었던 콘서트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들었던 빅 이벤트를 몰고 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야, 이렇게 신곡과 다큐멘터리 방송까지 준비를 하고 있었다니.
사람이 이래서 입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히 이거를 막 기다 아니다라고 확정짓고 이게 비난 비판하기 이전에 우리가 열려있는 가능성으로서 이러한 이야기들, 항상 영웅님이 말하던 것이 꿈을 꾸어야 한다. 꿈을 꾸면 이루어지더라. 정말 이 얘기가 딱 들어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정말 팬분들의 의견처럼 제가 최초로 전달을 해드렸던 내용처럼 영웅님의 이때까지 있었던 이 각종 최근의 행보가 이 신곡과 연결이 정말 될 줄이야. 야, 정말 너무너무나 놀랍고 이런 뜻깊은 선물을 준비했다라고 하니 지금 벌써 팬들 사이에선 요번 신곡이 아비앙또처럼 새로운 장르의 독특한 노래일지 아니면 다시 만날 수 있을까처럼 발라드일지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는데 수호씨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아비앙또처럼 굉장히 트렌디한 곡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영웅님이 이번 정규 앨범에서 그리고 기존 이제 나만 믿어요 등 발라드풍의 노래는 이미 선보일 대로 다 선보였거든요. 근데 요번에 굉장히 큰 가능성을 보여준 것이 무지개에서 보여준 댄스 퍼포먼스, 거기에 플러스 무엇이다? 아비앙또의 굉장히 독특한 신장르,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음악적인 아티스트로서도 굉장히 큰 도전이었는데 댄스와 새로운 장르의 노래를 모두 섭렵했죠. 저는 이 두 가지가 믹스가 된, 우리가 이때까지 영님에게서 봤던 발라드 정적이고 감성장인으로서의 모습만이 아니라 요번 신곡은 우리가 감히 아이돌들과, 감히라고 할 필요 없죠. 아이돌들과 비교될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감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전혀 다른 트렌디한 새로운 신곡이 나올 확률이 큽니다. 아비앙또처럼 레게 힙합 장르일 수도 있고요. 댄스곡을 가미했을 수도 있고요. 힙합과 뭔가 발라드, 재즈가 융합된 굉장히 히어로처럼, 히어로곡처럼, 브리티시 팝처럼 신장르를 개척한 신곡일 확률이 저는 매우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장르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냥 영웅님의 신곡이 나온다라는 게 우리를 너무나 기쁘게 만들 새로운 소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 다음 영상에서도 관련지어서 또 다른 심도 있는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지금처럼 변함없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